송아지 주세요. 송아지 주세요. 응, 말고. 상어 말고. 응? 상어 말고 송아지. 주세요, 송아지. 꽁아. 송아지 주세요. 송아지 저기 있다. 저기 주세요, 송아지. 저기 있네. 저 방에 있는데? 간식 여기 있거든? 응? 간식 여기 있어. 간식 먹고 싶으면 송아지 주세요. 송아지 주세요. 송아지. <laughs> 야, 다 알면서. 간식 안 꺼내면 안 하지. 응? 간식 먹고 싶어? 그럼 뭐 해야 돼? 송아지 줬지. 딴 것도 줘야지 그러면. 다른 것도 주세요. 인형. 응? 응, 애교 말고. 주세요, 꽁아. 주세요. 인형 주세요, 인형. <laughs> 옳지. 옳지, 잘했네. 주세요. 그거 말고. <laughs> 또 있잖아, 또 있잖아. 다른 거. 응? 아니, 그거 말고, 말고, 말고. <laughs> 아니, 다른 인형 주세요. 과일 인형, 과일. 응? 응? 포도 주세요, 포도. 응, 그건 주고. 다시 가서 포도 주세요, 포도. 아니, 그거 말고. 응? 모르겠어? 고생했으니까.